안녕하세요. 영빈미키입니다. 오늘의 해본겜은 퍼즐놀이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퍼즐놀이. 퍼즐 조각수와 모양을 선택한 후 퍼즐을 맞추면 친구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 모습인지 뽀로로가 알려준대요. 흩어져 있는 퍼즐 조각을 맞춰볼까요? 어떤 놀이를 할까요?
쉬워요.
조금 어려워요.
어려워요.
퍼즐 배경을 선택해주세요. 퍼즐 조각 모양을 선택해주세요. 퍼즐 조각을 맞춰주세요.
퍼즐 맞추기 성공! 친구들과 재미있게 축구를 하고 있는 모습이야.
어떤 놀이를 할까요?
할래?
퍼즐 배경을 선택해주세요. 퍼즐 조각 모양을 선택해주세요. 퍼즐 조각을 맞춰주세요.
퍼즐 맞추기 성공! 비행기를 타고 꿈속 장난감 나라에 갔던 모습이야. 더 할래?
어떤 놀이를 할까요? 퍼즐 배경을 선택해주세요. 퍼즐 조각 모양을 선택해주세요. 퍼즐 조각을 맞춰주세요.
퍼즐 맞추기 성공! 친구들과 꽃밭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야.
오늘도 재밌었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